홍진영 성형전 사진 궁금증 알아보기. 안녕하세요. 오늘은 가수 홍진영에 대해서 알아보는 포스팅을 진행하려고 합니다. 오늘 알아볼 내용은 홍진영 성형전 사진에 관한 궁금증입니다. 가수 홍진영이 자신을 향한 성형설에 대해서 항상 당당하게 입장을 표명하고 있는데요. 홍진영은 과거 엠비씨 섹션 티비 연예통신에 출연해 자신의 성형 사실을 고백한 바 있습니다. 당시 홍진영은 성형수술을 총 세 번 했다라며 사진과 현재 모습이 다르긴 다르다라고 털어놓았습니다. 이어 고친 곳은 두 군데인데 코를 두 번 했다. 그래서 총 세 번 한 것이라며 지금과 다르긴 하지만 과거에도 그 정도 매력은 있었다라고 솔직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또 최근 홍진영은 에스비에스 라디오 김영철의 파워 에프엠에 게스트로 출연해 악플과 관련한 질문을 받았습니다. 이에 홍진영은 특히 자신이 받은 악성 댓글을 직접 언급하며 그냥 꼴보기 싫다고 하는 분도 있고 티비 좀 나오지 말라고도 한다. 성형 가지고도 말한다며 하지만 티비에 안 나갈 수가 없고 성형도 이미 했는데 어떡하냐라고 말한 바 있습니다. 홍진영은 나를 안 좋아하시는 거 인정이라며 예쁘게 봐달라. 열심히 살고 있다고 답하기도 했습니다. 이처럼 홍진영은 과거 성형에 대해서 정직하게 성형 사실을 인정하며 대처하는 모습을 보여주며 당당하게 맞서고 있습니다. 홍진영은 천구백팔십오 년 팔월 구일 생으로 올해 서른네 살입니다. 백육십오 센티미터 키에 사십오 킬로그램의 몸매를 가지고 있습니다. 장윤정에 이어 트로트계의 여신으로 활약하고 있습니다.